안녕하십니까. 날마다티비의 피터정입니다. 아, 영상실을 모핑으로 만드는 방법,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영상실을 만들 때는 세 가지 작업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피피티로 비디오 파일을 만들고, 두 번째로는 음성을 넣어서 어, 리시, 어, 스크린 레코더로 어, 파일을 만들고, 세 번째로는 어, 스크린 레코더로 만든 어, 업로드된 파일을 가지고 다시 파워 디렉터에서 어, 완성 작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에, 지금 어, 피피티로 이런 비디오 파일을 만들었어요. 자, 이런 비디오 파일을 만들었는데, 자, 이렇게 할 때 스크린 어, 레코드가 이렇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 어, 곳에서 어, 지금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전체 화면을 하면은 <clears throat> 이 화면 크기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용자 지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사용자 지정을 클릭을 하고 어, 나면은 여기에다 끝에다 대면은 이게 표시, 십자가 표시가 돼요. 그래서 드래그를 쫙 하면 여기에 딱 맞게 됩니다. 이 화면에 다 맞게 돼요. 그래서 사용자 지정을 해서 지금 여기 작업한 파일에 맞게 드래그를 해서 맞게 지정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삼각형으로 해서 진행 표시가 있거든요. 눌리면 지금 이렇게 녹화가 되고 있다는 게 표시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여기 사각형을 눌리면 그동안 녹화된 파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스크린 레코더를 사용하는 방법에 이미 이제 설치할 때 다 장착이 되어 있거나 다 이제 해, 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사용만 하면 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제일 먼저 어, 이 전체 화면을 할 거냐, 사용자 지정을 할 거냐 할 때 우리는 모핑 시가 이, 예, 이렇게 지정이 돼야 됩니다. 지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진행을 해서 마지막에 파일을 이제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어, 되는데 지금 이제 예, 이렇게 예, 파일이 나오잖아요. 그럼 녹화를, 녹음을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주님은 나의 목자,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누워 놀게 하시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그 이름 목자이시니 인도하시는 길 언제나 곧은 길이요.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어라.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라. 원수들 보라는 듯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 부어 내 머리에 발라주시니 내 잔이 넘치옵니다. 한평생 은총과 복에 겨워 사는 이 몸 영원히 주님 집에 거하리이다. 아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이 되어지면 어, 이쪽을 눌려서 파일을 가져와서 다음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 등 뒤에.
지금 영상의 어떤 부분에 가면 이단 사이비나 이 또 혹은 간첩, 좌파 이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 도배를 했어요. 근데 건강한 애국자, 건강한 신앙인들이 이 미디어 시대에 많은 좋은 미디어를 만들어서 어, 오히려 선한 일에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지금 미디어 시대에는 반드시 이걸 배워서 해야 됩니다. 저도 이 컴맹이지만은 어, 이렇게 열심히 배워서 어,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예, 그래서 안 잊어버리려고 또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 같이 해서 이 미디어 시대에 예, 정말 애국도 하시고 어, 복음도 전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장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파워 디렉트로 어, 작업하는 그 방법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